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도 또 다 갔습니다. 우리 또 이번 주 마지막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 우리 찬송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어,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 편 십삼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히가욘 셀라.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셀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숨겨진 덫입니다. 낚시할 때 낚시 바늘을 보여서는 미끼, 낚시에 미끼를 달 때에는 낚시 바늘이 보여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미끼에 깊숙이 숨깁니다. 또는 화려한 미끼를 달아서 물고기들을 현혹시킵니다. 그러면 이 물고기가 미끼를 물고 잡혀 올라옵니다. 짐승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깊은 웅덩이를 파죠. 그리고 그 위에 웅덩이가 없는 것처럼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웅덩이 위에 나무를 걸쳐놓고 지푸리를, 지푸라기를 얹고 그 주변의 흙을 그 위에 살짝 뿌려서 교묘하게 숨깁니다. 그러면 짐승이 그것이 그냥 보통 땅인 줄 알고 가다가 웅덩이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것은 사람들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들이 적들을 잡기 위한 그러한 웅덩이를 파죠. 특별히 다윗의 적들이 다윗을 잡으려고 웅덩이를 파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물을 쳐놓고 보이지 않게 숨겨놓았습니다. 그것을 지나가면 그물에 걸리고 웅덩이에 빠지게 됩니다. 자, 십오 절에 그 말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 오히려 역전의 모습들이 나오죠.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라고 합니다. 이방 나라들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웅덩이를 팝니다. 그런데 그 자신들이 판 웅덩이에 자신들이 빠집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세상의 일은 함정을 파는 자의 뜻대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대로 판결하십니다. 다윗을 해하기 위해서 웅덩이를 만들고 그물을 쳤습니다. 다윗을 그물로 잡아서 묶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하나님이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해하려는 자가 그 그물에 걸리게 하셨습니다. 이게 세상의 일이죠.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세상의 일들은 악인이 계획한 대로 되지 않습니다. 악인은 최선을 다해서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공의와 공평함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판단하십니다. 하나님만이 가장 공평하게 일을 처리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대적하는 악인들을 스올로 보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움 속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승리하게 됩니다. 세상의 거대한 물줄기가 악으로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반성경적인 그 흐름을 막아낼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모든 일을 공평하게 판단하시고 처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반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그물에 걸리면 사실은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가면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혹 걸려서 넘어져도 그 올무를 끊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가진 특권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가진 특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웅덩이에 빠져도 그물에 걸려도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히려 그것이 적들에게 부메랑이 되어져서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봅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자신들이 연약한 인생인 줄을 알게 하십니다. 자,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그 올무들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곁에서 떨어지지 않으면서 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우리 적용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웅덩이와 그물을 경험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그런 경험이 있겠죠? 오늘도 우리 앞에 어떤 지뢰밭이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지뢰가, 지뢰가 문제가 아니라 안내해주는 사람만 있으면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내 앞에 어떤 덫이 있는지 잘 살펴보십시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일 하루 살면서 그것들을 조심해서 신중하게 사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금요일 날 기도 제목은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의 삶들, 우리 복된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파송한 선교사님들, 협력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 어, 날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들은 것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가족들이 나누어 보고 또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바랍니다.